안녕하세요. 스토리랑입니다. 오늘은 의료 드라마 중에 아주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중증외상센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중증외상센터는 오징어게임2를 제칠 만큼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공식 사이트 보면 지난달 마지막 주, 그러니까 2월 2일 글로벌 비영어권 TV쇼 중 1위를 했다고 합니다. 오징어 게임은 2위로 그 뒤를 이었고요. 우리나라 드라마의 파워가 굉장히 센 것 같네요. 이 작품은 웹소설, 웹툰, 그리고 드라마로 이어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그 이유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드라마 작가님을 알아보자면 이분의 히스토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낙준 선생님이신데요. 삼성병원 의사 출신으로 의과대학을 졸업한 전문입니다. 그리고 한산이가라는 필명으로도 알려져 있으면서 웹소설로 먼저 데뷔를 하신 분입니다. 지금은 닥터 프렌즈라는 유튜브도 운영하고 계시고요. 현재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웹소설 과정의 겸임교수로 재직 중이라고 합니다. 그의 대표작인 중증외상센터 골든아워는 네이버 웹소설 플랫폼에서 누적 다운로드 1,500만 회를 기록하여 큰 인기를 얻었고 이후 웹툰으로 제작되었으며 지금은 드라마로 제작이 되었죠. 이 드라마의 핵심 인물은 바로 백강혁입니다. 한국대학병원은 중증외상센터 활성화를 위해 보건부로부터 무려 100억을 받았지만 전임 교수가 갑자기 쓰러지는 바람에 위기를 맞습니다. 이때 보건복지부 장관은 국제평화의사이자 아프간 시리아 내전의 포화 속 전장에서 수많은 사람을 살렸다는 전설의 천재 외과 의사 백강혁을 한국대학병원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는 압도적인 수술 실력과 냉철한 판단력으로 유명하죠. 재미있는 점은 이 캐릭터가 실제 인물인 이국종 교수님을 모티브로 했다는 것입니다. 이국종 교수님은 한국의 중증 외상 분야를 이끌어오신 권위자시죠. 드라마에서 백강혁은 환자를 살리기 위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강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점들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어요. 사실 웹소설에서의 백강혁은 전쟁 지역을 누비던 천재 외과 의사이자 군대를 간 적도 없는 캐릭터라고 합니다. 백강혁은 블랙워터 PMC, 그러니까 사설 용병 집단에 들어가는데요. 단순히 돈을 위해 간 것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외상외과 의사들을 만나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의 스킬을 배우기 위해서 갔다고 해요. 뛰어난 능력으로 말라크라고 불리면서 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연봉은 그때 당시 200만 달러, 약 100억 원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고 주식 투자 성공으로 경제적으로 풍족한 삶을 살았다고 해요. 전쟁터에서 외과의로 일하면서 벌은 돈으로 투자도 잘해서 이미 엄청난 금액을 가지고 있는 상태였죠. 그래서 중증외상센터로 왔을 때 연봉에 연연하지 않은 것이라고 하네요. 작가님 말씀으로는 백강혁의 캐릭터는 완전한 초인, 캡틴 아메리카가 와도 이기는 실력이라고 합니다. 주지훈 배우가 연기하는 백강혁은 사명감 있는 또라이라고 불릴 정도로 기존 의학 드라마의 틀을 깨는 매력적인 캐릭터로 그려집니다. 그의 거침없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부각되고, 아, 나 너무 잘났어, 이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하는 이 캐릭터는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죠. 백강혁은 자신의 실력을 인정한 사람들에게 이름을 부르는 독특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별명을 불러요. 항문외과 의사한테는 야, 항문, 이런 식으로요. 이런 점에서 아직까지 그가 양재원 선생을 1호라고 부르는 것을 보면 백강혁에게 정식으로 인정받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듯 보이죠. 하지만 마취과 레지던트 4년차 박경원 선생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모든 마취과 선생들이 어려운 상황을 외면할 때도 박경원 선생은 백강혁의 호출에 군말 없이 달려와 도움을 주는 믿음직한 실력자죠. 그 덕분에 박경원 선생은 예외적으로 이름을 불리는 인물이 되었죠. 노력 끝에 결국 백강혁은 양재원 선생의 이름을 처음으로 불러주는데요. 이 장면에서 노예 1호 양재원 선생의 반응이 정말 압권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정말 당황한 그는 순간적으로 욕을 하면서 돌아다니죠. 이 장면에서 저도 마치 인정을 받은 것처럼 같이 박수를 치면서 보던 기억이 납니다. 천장미 캐릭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백강혁이 조폭하고 부르는 캐릭터 천장미 간호사 선생님이십니다. 유일하게 백강혁이 옳지 않은 행동을 하거나 뭔가 판단이 흐려질 때 옆에서 깡따구 있게 밀어붙이는 성격입니다. 일명 개기는 캐릭터라고 하죠. 그래서 백강혁이 천장미의 캐릭터를 조폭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누구보다 화끈하게 중증 외상팀을 지키고자 고군분투합니다. 이국종 교수님 옆에서 도와주셨던 김지영 간호사분을 많이 떠올리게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분도 이국종 교수님께 소리를 막 지르고 그러거든요. 자, 그리고 양재원 역할의 추영우 배우는요, 아버지가 굉장히 유명 모델이셨어요. 그분의 아들로 이미 옥시부인전에서 주연을 맡아 많은 인기를 끌었죠. 사실 이 드라마를 먼저 찍긴 했지만 감독님이 추영우 배우님의 잠재 능력을 알아본 것은 극중 백강혁이 양재원의 잠재 능력을 알아본 것과 비슷하네요. 어쨌든 양재원은 백강혁의 상황 대처 능력과 수술하는 모습에 반해서 항문외과에서 중증 외상팀으로 가게 됩니다. 허당미가 넘치지만 실력만큼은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는 인물로 백강혁이 잠재력을 알아보고 말로는 항문 혹은 1호라고 부르지만 키울 작정을 하고 성장을 시킵니다.
백강혁은 전지전능한 리더로 등장하며 그의 곁에서 양재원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성장 서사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마치 함께 발전해 나가는 듯한 공감을 이끌어내죠. 백강혁이 이 험한 길을 갈 때 절대 변하지 않을 너만의 이유를 찾아라 라는 조언을 건네는 장면은 양재원에게 큰 변화를 가져오는 계기가 됩니다. 이 두 사람의 케미는 극의 중요한 축으로 작용하며 드라마의 재미와 인기를 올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유림 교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드라마 중증외상센터에서 한유림은 기조실장한테 잘 보여서 내가 여기서 한 자리를 잘 차지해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중증외상팀의 적자 문제로 백강혁과 자주 갈등을 빚는 인물로 그려지죠. 하지만 그게 전개되면서 그의 딸이 중증외상 사고로 병원에 실려오게 되고 백강혁의 수술 덕분에 목숨을 구하면서 한유림의 시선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그는 중증외상팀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그리고 가치에 대해서 깊게 공감하면서 팀의 조력자로 변모합니다. 특히 한유림은 엉뚱하고 귀여운 매력을 너무 많이 보여주는데요. 당황할 때 보이는 어리둥절한 표정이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허둥대는 모습들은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도 유쾌한 포인트가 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안겨주었죠. 특히 공중전화로 백강혁에게 익명의 제보자 역할을 하는 것과 응급실에서 닥쳐 이거를 외치면서 돌아다니는 모습은 큰 웃음을 주죠. 배우 윤경호님은 이렇게 다채로운 캐릭터를 통해서 깊이 있는 연기를 보여주며 글로벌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진지함과 코믹함을 오가면서 극의 감정선을 풍부하게 만드는 그의 연기는 한유림이라는 캐릭터를 더욱더 사랑받게 만드는 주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배우 윤경호님이 말씀하시기를 중증외상센터의 한유림 캐릭터가 본인하고 가장 비슷하다고 해요. 개인적으로 한번 꼭 만나 뵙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중증외상센터는 러브라인이 없어도 충분히 몰입감을 주는 담백한 전개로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보통 의료 드라마에서 등장하는 사랑 이야기나 감정적인 갈등 요소 없이 오롯이 환자들의 생명과 의료진의 헌신에 집중하는 점이 오히려 신선하게 다가왔죠. 이러한 담백함이 드라마의 몰입도를 더욱 높였다는 평도 많습니다. 특히 주인공 백강혁이라는 캐릭터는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대리만족과 통쾌함을 선사합니다. 의료 시스템의 문제, 그리고 부당한 병원의 경영 방식, 권위적인 내부 구조와 맞싸우며 자신만의 신념으로 환자를 지켜내는 모습은 시청자들이 현실에서 느끼는 답답함을 뚫고 나가는 통쾌한 카타르시스를 제공합니다.
더불어 드라마는 최근 뉴스에서 다뤄지는 의료계의 구조적인 문제와 의료진의 처우 문제 등을 간접적으로 다루면서 현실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백강혁은 단순한 의학적 영웅이 아니라 사회적 부조리 속에서도 변치 않는 신념과 사명을 지닌 인물로 그려지며 이러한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러브라인이 없어도 충분히 무게감 있는 스토리와 인간적인 메시지로 승부하는 중증외상센터는 의료 드라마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며 담백하면서도 강렬한 울림을 남긴 작품입니다. 앞으로 시즌2, 시즌3까지 제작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얼른 제작되어서 함께 볼 수 있길 바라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증외상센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중증외상센터 한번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통쾌함과 재미가 함께 어우러지는 드라마. 이 드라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스토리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